요새 한창 철인 딸기를 이용해서 아침부터 냉동 딸기를 꺼냈지 뭐예요. 그래서 딸기 우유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딸기는 미리 베이킹소다에 씻어 놓은 다음에요. 냉동실에 얼려서 분할을 해 놓았어요. 딸기를 얼려 놓을 당시에는 하나하나 떨어뜨려 놓아야지 분리할 때 쉬워요. 그리고 믹서기에 소량의 딸기를 넣고서 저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갈아줘 보았어요. 너무 꽁꽁 얼어있는 딸기는 믹서기에도 잘 갈리지가 않아서 저는 7, 80% 해동 후에 조금 놔뒀다가 갈아주도록 권장을 해요. 그 후에는 미리 사두었던 나머지 재료들도 함께 넣어줄 거예요. 저는 마트에서 샀던 벌꿀과 브라질 너츠도 함께 넣어주기로 했어요. 브라질 너츠는 하루에 3개에서 5개 정도 먹어주면 몸에 상당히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주스를 갈아 먹었을 때 고소함을 더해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함께 넣어주었고요. 새로 구입한 꿀을 오픈하느라고 어려움을 겪고 있네요. 어차피 딸기 자체에 당분이 많이 있으니 꿀은 소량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시 믹서기에 같이 함께 갈아주시고요. 저는 너츠가 완벽히 걸리지 않더라도 씹는 맛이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아침에는 딸기를 너무 많이 넣지 않은 상태로 갈아서 이렇게 부드러운 상태의 주스가 되었어요. 아침에 가볍게 한 잔 마셔볼 수 있는 딸기 우유 추천드려보아요.